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부인입니다. 오늘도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저녁에 쇼핑을 좀 했어요. <laughs> 그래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안녕. <laughs> 집에 지금 벌써 몇 개월째, 6개월, 7개월 넘게 집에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12월까지 재택을 할 것 같아요. 둘 다. 그래서 계속 집에 있다 보니까 집에서 안 예쁜 부분 있죠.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부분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조용해봐. 그래서 거기서 좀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인테리어 <laughs> 이번엔 인테리어 용품을 조금 사봤습니다. 제가 안 좋아하는 부분이 어디냐면, 일단 이렇게 집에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거실, 어우 너무 지저분해. <laughs> 지저분하지만 보여드릴게요. 이 거실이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이제 저 콘솔을 이제 색상으로 사용을 하고, 어우 지저분해. 어우, 아무튼 이래요. 이 부분이 아니고 근데 뭐 어디냐면 이렇게 딱 들어오면 이제 여기가 부엌이거든요. 부엌 및 다이닝 룸이에요. 여기서 지금 크리스가 여기서 일을 하고 바로 여기입니다. 이 부분 정말 휑하죠. 사실 여기에 식탁이 있었는데요. 너 좀 조용히 해. 맘이 바빠. 이 식탁을 여기다 갖다 놨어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이제 일을 좀 하려고, 거실은 좀 어두워가지고 여기다 갖다 놨는데 꽤 괜찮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두둥 별로예요. 여기서 사실 보내는 시간이 많거든요. 근데 이 소파가 <laughs> 여러분 한 11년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들이 있다 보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션도 막 무너지고 아무튼 좀 그래요. 너 때문이지, 세니야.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약간 코지하게 바꿔보면 어떨까 해서 여러 가지를 주문을 해봤는데, 약간 이 공간을 약간 이렇게 커피 마실 수 있는 커피 테이블도 좀 놓고 좀 앉아서 오손도손, 비록 우리 둘이지만 오손도손 하면 참 좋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를 사봤습니다. 일단 이제 오늘 내일에 걸쳐서 올 거거든요, 택배가. 그러면 오는 대로 이제 꾸며보고 보여드릴게요.
자, before 사진 한번 보세요. 더 보세요. 자, 이게 before입니다. Before. 일단 청소를 해야 돼. 청소를 하면 집이 이뻐지긴 하지만.
Oh, you're home. Hi.
아야, 우!
Yeah.
But I want to just check if you are home. I have to wait this 1 minute
Okay.
Ah, that's fine.
before I can deliver. So if you just leave the open door like that, you don't have to wait with me.
All right.
I'm just gonna make a picture of this, okay?
Yeah, that's fine. Yeah.
Because up to you.
Yeah, sure. Yeah, you're early.
But it's too... Yes.
Okay, no.
But they expect you to deliver like on time.
That you expect me to deliver in 1
Ah.
Ah.
minute 30. I'm so sorry for that.
Oh, it's actually fine though.
No, it's all right. Yeah. How many deliveries you got then?
Today, 95 stops, I think.
Yeah. 95.
Yes.
They're all close, nearby to each other.
<gasps>
No, it's like about 100 miles I have to do, yeah.
100 miles. <laughs> Okay.
That's new job for me. I lost my job during the COVID because of the COVID, because of
Yeah.
All right, okay.
the redundancy. So yeah, I have to tell you guys, it's a really hard job.
Yeah, I know.
Oh, really?
I never expected to be that bad.
I bet, yeah.
I mean, bad.
Yeah, I need a sign down there.
Hold on here. I put some name, please.
Okay, that's... Yes, Yuri.
Yuri, okay.
Yuri.
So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ee you later. Bye bye.
See you.
Bye.
Good luck.
아?
You ordered next day delivery.
아니야, it's just standard delivery야.
Was it?
어.
Is there another delivery coming then?
I need to. 일단 이 쿠션이 다 찌그러졌기 때문에 얘 빼고 이 throw를 까는 거죠. 어때?
Oh, nice. That's really good.
앉아봐.
Ah. Oh, <laughs> nice.
Rug이 하나 왔는데 아무래도 집에 개들이 있다 보니까 좀 약간 hard한 요런 러그입니다. 보이시죠? 엄청 엄청 hard한. 들어. 들어.
Yeah, okay. Yes.
혜니야! 혜니야, 일로 와봐. 테스트 해봐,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와봐. 어떤가 봐봐. 거세, 너도 와봐. 와봐. 어때? 어때? 응? 어때? 어떤 거 같아? <laughs> 어떤 거 같아? 아이! 응? 야.
That looks comfortable, doesn't it?
응.
또 하나 아이템이 왔는데요. 이거는 화분입니다. 잠깐 일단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이런 화분인데요. 화초를 사다 심어야겠군요. 뭔가 이 러그랑 색감이 좀 잘 맞죠? 화분에 넣을 화초가 배달이 된 것 같은데 짜자잔. 짜자잔. 이거를 꺼내볼까? 이야! 요렇게 포장이 돼서 왔네요. 일단 화분에 담아볼게요. 오, 멋있는데 이렇게 담았어요. 근데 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응? 나한테 막 말을 거는 것 같은데? 응. 멋있다. 제가 주문했던 화분들에 관해서 이렇게 카드가 왔어요. 예. 예. 뒤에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어떤 컨디션에서 자라고, 빛은 얼마나, position in bright indirect light, 물. 이거 되게 친절하다. Pets. This plant has classified as non-toxic to cats and dogs. 그러네. 얘는 어떻게 관리해야 돼? This plant is safe around pets and human. 그렇지만 뜯어먹지 마. <laughs> 되냐? 뜯어먹으면 안 돼. 소파도 왔어요. 암체예요. 이 박스들 어떡하니? 일단 다 완성이 되면 짜자잔 해볼게요. 여러분, 드디어 2주에 걸쳐서 모든 주문한 물품들이 도착을 했고 이제 완성을 시켰습니다. 저희의 커피, 약간 카페 같은 그런 느낌, 완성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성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짜자자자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정리라는 거를 좀 해봤어요. <laughs> 여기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뒤에 등받이 쿠션을 빼고 예쁜 쿠션들을 좀 사다 놨고요. 아, 깜짝이야.
그리고 여기에 러그랑 이렇게 커피 테이블을 넣는데 커피 테이블이 좀 별로여서 벤치, 가죽으로 된 벤치를 샀어요. 사서 놓고 이렇게 꽃 화분도 좀 놓고요. 얘는 진짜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래 가야 될 텐데요. 그리고 여기 armchair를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테이블을 하나 놓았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됐고, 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shelf를 놔가지고 책장을 아마존에서 사서 집에 있는 모든 예쁜 귀여운 아이템들을 한번 진열해 보았어요. <laughs> 짜잔. 좀 예뻐 보이는 책들, 표지가 예쁜 <laughs> 책들, 크리스가 읽는 책, 그리고 이거는 친구 부부가 여행 갔다가 사준 스코티. 그래서 크리스의 말에 따르면 이거는 펜션 같대요. 펜션에서 이런 걸 어디서 봤나 보죠? 아, 참, 이거를 켜볼게요. 짜잔, 이건 선인장 됐고 손님 올 때만 켜요. <laughs> 그리고 비장의 무기. 얘네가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예쁘죠? 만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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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족. 왜 이제 그만 퇴근해. 요렇게 해서 저희의 죽은 공간을 데코해서 저희 둘 다 재택근무를 하니까 재택근무할 땐 서로 말을 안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침 10시 반, 오후 3시에 여기 앉아서 커피 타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laughs> 정말 카페죠? 그리고 이 거실에 좀 뭔가 살아있는 거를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요렇게 행잉 바스킷을 한번 놓아봤습니다. 아마존에서 옷걸이를 하나 사서 요렇게 구석에다 놓고 여기다 아이비를 갖다가 심어봤습니다. 이것도 오래 가야 될 텐데요. 나름 괜찮죠? 이 구석에 이렇게 뭔가 살아있는 초록초록한 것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 집의 한 구석탱이를 업그레이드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내일 아침부터 10시 반에 여기서 커피 브레이크를 해야죠. 둘이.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